안녕하세요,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미니쿠퍼 컨트리맨 around view 이제 시공을 할 건데요. 플러스 뷰 맥스 프로라는 제품이에요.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일억 원, 그리고 방송통신 기자재 적합 등록까지 마친 제품입니다. 뭐 제조국은 중국이에요. 미니쿠퍼 전용이라는 장점이 있는데, 제품을 보시면 이제 카메라, 그리고 이제 각종 배선, 그리고 이제 본체가 있는데 케이씨 인증까지 다 받은 제품입니다. 제조국 중국이라고 정확하게 표시가 돼 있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엠더블유 미니 쓰리디 라고 돼 있습니다. 일단 후방 카메라만 있는 옵션인데 around view 설치를 통해서 안전한 주차, 안전한 주행을 도모하기 위해서 설치 의뢰를 하셨습니다. 전방 카메라는 그릴 가장 높은 위치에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. 막혀 있기 때문에 배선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타공을 해야 되고요. 그 배선은 이제 엔진 열도 많이 나고, 그리고 이제 습기에 또 취약하고, 그리고 진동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corrugated 튜브 다 씌워서 이렇게 차량 안쪽으로 들어갔고요. 그리고 누수 안 되도록 실리콘 처리까지 다 해놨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는 미니쿠퍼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, 아, 간섭 없는 위치에 보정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원래 후방 카메라가 있던 옵션이라서 후방 카메라는 적출을 하고 이제 around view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어, 굉장히 잘 맞죠? 자, 지금 뭐 배선은 자 안쪽으로 지금 들어갔어요. 배선 노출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지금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고 나면 공차 보정해서 이제 플러스 뷰 맥스 프로라는 제품인데 미니쿠퍼 전용이에요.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컨트리맨에 설치 중입니다.